1999년 일본에서 출판된 만화책 내가 본 미래는 책 속의 내용들이 너무나 정확하게 현실에서 일어나게 되며 약 20년이 지난 후 엄청난 화제를 모으게 됩니다. 타츠키 료라고 하는 여성 작가의 작품인데 1975년부터 자신이 가끔씩 꾸고 있는 꿈들이 평범하지 않다고 느끼게 된 그녀는 꿈의 내용들을 글과 그림으로 상세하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책의 출간은 시간이 한참 흐른 뒤 1999년에 출판이 되는데 책 속에는 1999년까지 작가가 꿈으로 보았던 15가지 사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이 처음 출판되었을 당시에는 인기가 많지 않았습니다. 예지몽을 책으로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을 사로잡지 못했고 워낙 길었던 책의 제작 기간 탓에 책 속의 몇몇 예지몽의 사건들은 이미 일어나 버리고 난 후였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벌어진 사건을 마치 예언한 것처럼 지어낸 것이라 생각을 했고 당연히 책은 잘 팔리지도 않았고 절판이 되어버립니다. 무명 만화가였던 타츠키 료는 2000년도에 은퇴를 하게 되며 책과 작가 모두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갑니다. 시간이 흐른 뒤 2011년 3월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납니다. 진도 9의 엄청난 규모의 지진은 초대형 쓰나미를 만들었고 15,000여 명의 사망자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까지 파괴시켜버립니다. 이는 일본 열도를 뒤흔들고 막대한 피해를 입혔던 끔찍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끔찍한 재난이 1999년에 출판되었던 타츠키료의 만화책 내가 본 미래에 이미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화책 초판 표지에는 대재해 2011년 3월이라는 날짜까지 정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인터넷을 통해 순식간에 퍼졌고 화제를 모으게 됩니다. 만화책 속 타츠키료의 예지몽 내용은 2011년 일본의 동쪽에서 거대한 지진과 쓰나미를 동반한 대참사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며 내 얼굴에 상처를 입는 꿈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책 속 꿈을 꾼 날짜는 1996년 3월 11일로 무려 15년 전 예지몽의 기록이었습니다.
타츠키료의 책 내가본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퍼져나갔고 방송에서까지 다루게 됩니다. 작가와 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이미 절판이 되어버린 책의 중고 가격은 200만 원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타츠키료의 예지몽을 다룬 만화 내가 본 미래는 마치 예언서처럼 15가지 예언 중 13가지가 적중이 되었고 나머지 2가지 예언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책에 그려진 그녀의 예지몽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1976년 11월 24일 꿈속에서 친구와 TV를 보던 타츠키료는 락밴드 퀸의 리드보컬 프레디 머큐리가 질병으로 죽었다는 뉴스를 보게 됩니다. 그로부터 정확하게 15년이 흐른 뒤 1991년 11월 24일 세계적인 락밴드 보컬이었던 프레디 머큐리는 에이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1982년 4월 25일 죽기에는 너무 젊은 가수가 세상을 떠나는 꿈을 꾸게 됩니다. 10년 후 1992년 4월 25일 천재 싱어송라이터로 불리던 오자키 유타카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세상을 떠나고 팬들은 슬픔에 잠깁니다. 세상을 떠난 그의 나이는 고작 26이었습니다. 1992년 8월 31일 사람들은 그녀의 예지몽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타츠키료는 당시 영국의 왕세자비였던 다이애나 스펜서의 꿈을 꾸는데 꿈속의 다이애나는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직접적인 죽음의 모습은 아니었음에도 5년이 지난 1997년 8월 31일 안타깝게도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 1995년 1월 2일 타츠키료의 꿈속에서 땅들이 모두 흔들리고 갈라지는 장면을 목격하고 꿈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15일이 지난 후 일본에선 고베 대지진이 발생했고 6천여 명이 목숨을 잃는 비극이 일어납니다. 1986년 11월 28일 그녀의 꿈속에 다시 한번 프레디 머큐리가 나타났고 그에 대한 영화가 제작이 된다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2018년 11월 일본에서 프레디 머큐리의 전기 영화인 보헤미안 랩소디가 개봉됩니다. 1995년 그녀의 꿈속에선 2020년 새롭게 나타난 어떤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상이 고생을 하고 4월엔 최악의 사태를 맞게 되는데 그 후론 조금씩 사그러드는 장면을 보았고 책에 남겼습니다.
꿈속의 바이러스는 코로나19를 뜻하고 있었는데 이번 꿈 역시 정확했으며 일본의 코로나 비상사태 선포는 2020년 4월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라진 바이러스는 10년 후 다시 나타난다고 합니다. 1996년 3월 11일 꿈속에서 그녀는 일본의 동쪽 지방에서 대재앙이 일어나는 꿈을 꾸는데 너무 생생하고 무서운 꿈이었습니다. 정확하게 15년 후 그녀의 꿈은 현실이 되는데 2011년 3월 11일 최대 진도 9.1의 대지진과 최대 40m의 쓰나미가 동반된 대재앙이 동일본을 덮칩니다. 이로 인해 15,000여 명이 사망하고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파괴되는 끔찍한 재앙이 벌어집니다. 내가본미래 책 속에서 특히 화제가 되고 있는 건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두 가지 예언 때문인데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그녀의 두 가지 예지몽은 이렇습니다. 1981년 6월 그녀는 꿈속에서 가나가와현 어딘가에서부터 대형 쓰나미가 밀려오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비슷한 꿈을 6월에서 9월 사이 여러 차례 꾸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시기가 언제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 꿈속에서 그녀가 본 시계는 5시에 멈춰 있었다고 합니다. 1991년 8월 20일 그녀는 또 한 가지 공포스러운 예지몽을 꾸게 되는데 후지산이 대폭발을 일으키고 도쿄 남쪽으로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2021년 3월 후지산 분화에서 용암의 범위가 확대되었고 1707년 이후 300년이 넘도록 분화하지 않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본미래의 작가 타츠키 료는 2000년도에 만화가에서 은퇴를 한 후 요코하마 근방에 살며 사회복지 관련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식적으로 다시 복귀를 한 건 아니지만 2021년 내가본미래 완전판을 출간하였고 예지몽의 해석과 새로운 그녀의 꿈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최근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그녀의 예지몽 내용은 2021년 7월 꿈속에서 그녀는 하늘 위에서 지구를 내려다볼 수 있었는데 놀라운 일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2025년 7월 일본 먼 바다에서 해저 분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는데 일본과 필리핀 중간 정도에서 갑자기 폭발하며 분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거대한 파도가 사방으로 퍼져나갔고 태평양 인근 국가들을 쓰나미가 덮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쓰나미의 높이가 동일본 대지진의 3배는 돼 보이는 어마어마한 크기였는데 그 충격이 너무나 강력해서 육지는 밀려서 솟아나고 홍콩, 대만, 필리핀이 하나의 땅덩어리로 이어지는 것 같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태평양 해안가 3분의 1에서 4분의 1가량이 큰 해일로 인해 수몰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의 꿈을 기록했던 일기에는 괴멸적인 파도, 높은 곳으로 대피하라는 내용을 기록했었다고 합니다. 또한 내가본미래 완전판에서는 거대한 재난이 지나간 뒤 맞이할 상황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날에 대해 미리 준비를 한다면 대책을 세울 수가 있을 것이며 재난이 지나간 후 앞으로 살아갈 방법을 생각하고 지금부터 준비하고 행동하라고 그녀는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츠키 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재난 뒤의 구체적인 모습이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2025년 7월 일어날 대재앙으로 인해 세계는 크게 변화합니다. 하지만 미래가 밝게 빛나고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지구 전체에서 모든 이들이 밝게 빛나면서 활기차게 살아가는 에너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2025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녀의 예지몽이 아무리 정확하고 대재앙 이후의 미래가 아무리 밝다고 해도 그녀의 꿈이 이번엔 빗나갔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